안녕하세요. 캘리앤토키타 꽃물 진은주입니다. 네. 어, 제가 <laughs> 이전에 영상을 찍었다가 이게 글이 좀 잘못되고 해가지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. 네. 어, 이거 아프리카 속담이라고 알려주신 네이크로버님 너무 감사하고요. 네. 어, 제가 말을 하면서 막 쓰다 보니까 막 겹쳐서 써서 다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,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. 예, 짤막하게 정리를 해주신 우리 네이크로버님 감사합니다. 네. 아까 쓸 때는 햇빛이 있었는데 지금 빛이 사라졌네요. 네. 빨리 가려면 정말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, 그러니까 오래라는 얘기일 것 같아요. 멀리 혼자 가고 네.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. 제가 아침 산책을 하는데 이거 혼자 했으면 삼 일을 못 채웠을 텐데 지금 칠월 일일부터 야, 열심히 지금 거의 안 빠지고 하고 있습니다. 멀리 가려면 가려면 그래도 이렇게 봐주셔서 댓글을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그래야 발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? 네, 가려면 함께 가라. 함께 네.
가라. 네, 여기 아프리카 속담까지 한번 써보겠습니다. 참 지혜롭네요. 이런 말들이. 네, 여기까지. 어, 여러분도 어, 혼자 가지 마시고 옆에 친구 동무와 함께 어, 즐거운 여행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